친구들 안녕! 태루니형이에요. 오늘도 우리 태룬파이브 친구 중에 한 친구를 소개해 줄 건데요. 오늘 소개해 줄 친구는 바로바로 짜잔! 조이라는 친구예요. 어때요? 우리 조이 친구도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죠? 우리 조이 친구의 머리를 한번 보세요. 뽀글뽀글 파마한 것 같죠? 바로 브로콜리 머리를 이 태루니 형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조이 친구는요, 합기도라는 아주 멋진 운동을 하는 친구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헤드폰을 목에다 걸고 있는데 우리 조이 친구가 음악을 굉장히 좋아해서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 때는 막 춤을 추면서 논답니다. 그리고 조이는 아주 아주 말이 많은 친구예요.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는 수다쟁이로 통하죠. 그리고 친구들, 조이를 자세히 봐보세요. 조이는요, 다문화 가정의 친구예요. 우리 친구들 주위에도 다문화 가정의 친구들이 아주 많을 텐데 조이처럼 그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얘기하고 재미있게 율동하면서 아주 사이좋은 친구들로 잘 지내길 바래요. 자, 그럼 우리 조이의 아주 멋진 율동 그리고 신나는 음악 궁금하죠? 조이와 함께 만나봐요.